입니다.
안녕하세요, 봉준형입니다.
오늘은 이 덱으로 저 사촌동생과 같이 이 대이 전투 열 번, 아, 열 번은 아니고 일곱 번 넘게 이기를 할 건데요. 지금부터 바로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일단 들어가죠.
자, 내가 들어오니까 바로
자, 첫 번째 상대는 팔 렙, 팔 렙.
팔 레벨.
우리는 칠 렙.
우리가 더 낮아 레벨이. 나 바로 총공격 들어갈게. 아, 아.
일단 내가 이 자이언트 폭탄 터트려서 막을게.
내가 해골 군대를 이 마법사 마, 마, 막을게.
어, 둘러싸. 지금 둘러싸.
둘러싸버려. 안 돼. 아, 어새끼병.
준야, 여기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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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우리 원래 잘하잖아. 왜 그래, 준야.
갑자기 왜 이래졌지? 분노.
분노를 왜 줘?
<laughs> 우리가 총공격을 안 들어가서 그래.
아, 난, 우리는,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공중에, 공중 유닛에 약해.
아, 그렇구나. 나 그걸,
참고로 지금 세 판을 지면은 죽습니다.
음, 죽는 게 아니야.
아, 그러면 실판, 세 판 죽으면은 실패입니다.
와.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준야, 지금부터 가자. 화살 대기해라.
아,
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지금 여기 마녀 있어서, 와우, 아직 모르는 거야, 이 사람아.
핫, 아핫. 와, 나 진짜. 와, 이거 뭡니까?
아, 복제 대기합니다. 복제 대기, 복제 대기, 복제.
이렇게 너도.
Fire in the hole.
빵.
와, 자이언트 해고.
뭡니까, 저거?
에휴. 와, 붙었어.
빵! 빵.
화살!
와!
안 죽었나? 어.
아, 다 죽었어.
다, <laughs> 다 죽었대. 다 죽어.
<laughs> 내가 분노 줄 거야.
응, 잘 가. 야!
<laughs>
박쥐 분노 받을 거야.
아싸. 내가 해골 군대 날 거야.
야.
화살이 다 끝날 거야, 난.
화살이 다 안 끝날 거야. 마녀 놔, 마녀!
어. 있는지도 몰랐어, 나는.
이 간부대기.
와, 저기 해골병, 저기 해골 뭡니까, 저기. 뭡니까, 저건 또.
머스킷병 뒤에다 수비!
수비맨. 빵, 빵, 빵.
제발, 지면 안 된다, 지면 안 된다. 오케이. 안 돼! 막아야 돼!
고통.
노예래!
어?
오!
와, 우리 분노! 안 돼. 왜? 안 돼! 한 번 줬어.
첫 번째 판은 이렇게 패배하다니.
봐준 거야.
음... 그래도 경기는 경기니까 제대로 해야지.
아니야, 이건 우리가 봐준 거야, 봐준 거야.
아니야, 경기는 제대로 해야 돼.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판은 졌고요. 준야, 우리 왜 그래? 너 걔 바꿨냐? 줘봐.
안 바꿨어. 골, 고블린.
고블린 너.
말, 맞아, 원래 이거.
일단 합시다. 다시 또.
잠깐만.
지금부터 제대로 갑니다.
받기.
주야, 우리의 힘을 빌, 보여주자.
어? 응.
자해골 헤비와 복제의 힘을 보여주지.
맞아, 맞아, 맞아.
쌍, 뭐야?
저거 진짜 뭐냐. <laughs> 알았어, 빨리 가세요.
<laughs> 애정 뚜까, 애정 뚜까, 애정 뚜까, 애정.
왜 한 개 모으고 그래?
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왜 모으고 그래? 왜 또 모으고? 세 개, 다섯 개.
자해골 소환하고 뒤에 마녀나. 어, 아니야, 늦지마, 늦지마, 늦지마. 마녀다, 마녀. 마녀다. 기사 넣고.
분노 받고.
예. 잠깐만요.
뭡니까, 저거?
몰라요, 저도.
헛! 헛!
마녀 죽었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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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지마!
잘 막았고요.
오지마! 잠깐만, 왜 그쪽이 강부 아니해?
오케이. 자해골로 폭탄 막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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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으허허. 울트라 수비의 힘.
빵!
빵이요! 타워 뚫리겠네.
나의 행운이 다 날라갔어.
타워 뚫리겠네.
안 돼, 나 행운! 나의 행운!
에이, 테이.
나, 나의 행운이 다 날라갔어.
화살 나, 일단.
화살. 피가 남, 아우!
꽤. 자해, 자, 마녀 대기하세요. 하!
뭔 신난 소리 하고 있니?
저렇게 신나면서 나중에 또 빡 진다야.
아야.
시작합니다. 마녀 나세요.
마녀 놓습니다.
헤이비 엘리서 되면 넣으세요.
엘릭서 대라.
응, 안 죽어, 마녀.
어. 난 갈 거야. 아, 아싸, 나 안 맞았다. 예, 헤비가 갑니다.
인드랑 마녀가 하드캐리하네.
분노해, 너네 그러면은.
맞아, 분노 받아. 와, 한 방.
꼭 받아야죠, 너는.
와.
엘릭서 좀 대라. 됐다.
자해걸 한 번만 더 준비하세요.
아예 소원해버렸어요.
잘했어요.
해골 군대 높습니다.
복제마고 씁니다. 아싸, 복제된 자해걸.
다 터졌어.
뭐.
뻥, 뻥.
뭐. 자, 저 자해걸 갑니다.
마녀 갑니다.
에이, 너 마녀 놨어?
빠다, 어, 어, 났어.
아.
헤비 놉니다.
넣으면 안 됩니다. 어.
넣습니다. 어차피. 공로 받으세요.
그럼 전 이쪽들로.
와, 진짜 빠릅니다. 지금 헤비. 뭐 어찌라고요.
머스키병, 머스키.
뭐, 몇 병, 몇 병.
진짜 저기 어떻게 그냥 무작정 넣, 넣는다 이거냐?
어.
데이 잘 막았네.
화살. 에이?
저기요. <laughs> 지금 준아, 이제부터 진짜 실력을 발휘해보자.
이거 화났겠다. 응.
어.
근데 왜 쟤한테 fireball 던져버려?
마녀 넣고 머스키병 넣고 헤비나 엘리스 다 되면 빨리 나. 어끼 형님들.
잠깐만, 나도 좀 이따가 어깨 형님들 소환할게. 어깨 형님들 엘릭서 찾아야 돼.
대
와, 저거 뭡니까?
중앙도 안 하냐 진짜.
지금 마녀 저거.
데이 그냥 끝났는데요.
아? 내가 소환하려는 거 왜 이렇게
<laughs> 역시 또 빡칠. <laughs> 네, 여러분.
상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빠친다.
이래서 지금은 한 판 이기고 일 승 일 패입니다.
깔, 깔, 깔. 뚜두두. 꺼꺼꺼꺼.
이건 아니다.
뚜두? 아, 내 예전 아레나다. 맞나?
아, 자액을 나왔다. 마녀 대기해라.
나도 자이에골 헤비 남았다.
어깨 형님들 소환하는 대로 다 소환해라.
뭐유 저거? 에가, 아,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아니야, 너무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laughs> 저기 아프대.
헤비나? 헤비 넣지 말고 마녀!
에, 에, 그냥 모르겠다.
<laughs>
에이, 모르겠다.
와, 마지막에 복제되려고 왔어, 헤비.
으아, 으아, 으아.
아! 데라이.
아우, 렉 걸려!
아니, 무슨 여기 폭탄 파티 하는 거예요?
응, 폭탄 파티에 왜? 너도 폭탄에 맞아야지, 쟤.
창고골린 잘가.
어우.
뭐야? 꽥. 저 인드는 뭐야?
에잇,
뭐야, 한 대를 안 맞았어, 쟤네고?
에잇,
데이?
에잇, 에잇, 아싸, 한 대.
헐. <laughs> 와, 한 대 때렸다. <laughs> 준야.
<laughs> 어, 어떻게.
아이씨. 준야, 이쪽에다가 고통나.
그쪽에다가?
응.
나도 간다요. 안 돼.
아, 화살.
화살 간다요. 혹. 안 돼, 한 명.
태.
에이, 분노나 받아라.
으, 미친 짓, 저기 미친 짓, 미친 짓, 미친 짓, 미친 짓, 미친 짓, 미친 짓.
아, 아. 에잇, 에잇.
테이, 테이.
토이, 토이.
뭐야 저거.
에잇, 에잇.
마누나, 마녀 복제시켜줄게. 응, 아니야.
마녀 벗게 뜨든든 안 돼.
<laughs>
복제시켜준다니, 니만.
히히히.
난 너만 믿는다, 마녀야. 에이, 내가 너만 믿는다. 와, 마녀가 머스기병 소환했어.
아야야야야야야야
빵, 빵. 마, 와, 머스기병 해골군대 소환했어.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와, 마녀가 복제된 해골 군대라 뭐.
<laughs>
<laughs> 와, 그냥 녹았어.
아까 그거 뭐야? 아까 그거 뭡니까? 아까 그거 뭐였어?
몰라요. 어, 나도 잘 몰라. 바로 녹았어.
난 알아.
뭔, 아, 뭐, 아, 얼버, 얼버.
어, 뭐, 어, 저거 십이 나온 거 싫어?
잘 가세요.
어얏, 어얏, 분노, 어얏, 어얏.
다크 프린스가 계속 수비하니까 걱정하지 마. 나 그리고 인드 있어. 걱정하지 마.
허야!
어이요, 복제 두두두.
아야? 와, 라바운드 있어.
<gasps>
아, 와, 인사!
마녀, 안 돼!
아!
잠깐, 나 여기다 인드 두면 안 되는데.
위위위위위.
때리지 말봐!
머스기병! 어, 빵, 빵, 축구빵, 빵.
제발 상크, 상크. 예!
와, 저기 있는지도 몰랐어, 나는.
Yes, spider, the just a fight, the red fight, the press B. 네, 이래서 이 승 일 패.
응.
야, 빨리 하자.
응.
아, 많이 안 나왔네.
너 마녀가 나.
고블린 동나. 분노 줘.
분노 받아.
안 돼.
너네도 분노.
자해고!
아골.
잘가, 얘들아.
아야! 아야! 아야!
기사가 그동안 몸빵.
오늘 밤, 오늘 밤 몸빵은 나야 나. 오늘 밤 몸빵은 나야 나.
바로 짜이 해골이지.
빵. 이호그레드 빵. 이호그레드 빵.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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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
이호그 빵. 내가 갑니다.
와, 해골 근데 와.
우와. 와, 이, 와, 진짜 와, 대박이다.
<laughs> 다 죽었죠요.
와, 대박. 와, 대박이야.
간부 여기다 그냥 확 보내버릴까. 저 내전탑 들고 가야.
나도 레전드 부스로 가야지. 에잇, 에잇, 에잇.
테이 테이. 화살에 끝납니다. 전부 다. 아야.
아, 안 끝났잖아.
에헤, 아, 맞아. 나도 안 끝난 거 이제 알았죠.
티라디, 티라디,
헤비나!
시이라.
아.
아, 내가 더 많이 때릴 거야. 에잇, 에잇, 에잇.
박쥐, 박쥐가 미니언을 죽일 거야. 에잇. 그래.
왜 박쥐를 왜 그렇게 소환해?
쥐야, 자, 쌍자의 해골 갑니다.
여기다가 할까? 오, 오, 진짜.
네, 여러분, 저가요 지금 이 승 일 패였잖아요. 그 두 컨텐츠로 나눠가지고
이승 일 패 아니야, 이, 지금.
이 승 일 패, 이 승 일 패요.
아, 그래?
네, 여러분, 일단은 제가 와, 피 쭉쭉 단다요.
와, 저걸 봐.
삼 승 일 패니까 지금 현재 십오 분을 넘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됐어.
그래서 두 번으로 나눠서 찍을 거예요. 그런데 네, 그렇게 할게요.
아, 왜 안 끝나?
일단 한 판만, 한 판,
아, 나 버그 걸렸어. 됐다.
한 판 더 하면은 지금 시간이 애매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과 조, 조, 지금 바로 다시 또 한 번 더 찍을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해야겠다.